안녕하세요. autogear 김정민입니다. 재밌는 얘기 하나 해드릴까요? 저희가 RN22 시승하러 딱 갔습니다. 현대 관계자들하고 처음 딱 만났어요. 이분들이 처음에 하시는 말씀이 저희는 드럼 브레이크를 넣지 않았습니다. 안심하고 오늘 시승하십시오. <laughs> 저희가 한참 웃었습니다. <laughs> 예, 밑에 있는 표현이죠. 네, 그리고 제조사들이 이 건을 굉장히 관심 있게 보고 있다라는 거 재밌지 않습니까? 저희가 모트라인이나 다른 채널에서 이렇게 관련된 의견을 제기할 때 관심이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건 그런 분들이 제기하는 의견이 아유, 토론할 가치도 없습니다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토론하는 주체와 상관이 없는 대상이기 때문에 관심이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런 분들의 의견에 반박을 하지 않습니다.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제가 이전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논란은 널리 퍼져나갈수록 좋다. 그럴수록 많은 사람들이 팩트를 체크하게 되고 머릿속에 각인이 돼서 이게 정말 좋은가, 소비자들에게 나쁜가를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된다. 자, 그 다음에 팩트를 전달을 하면 그 팩트는 결과적으로 시간이 필요할 뿐이지 시간이 지나고 나면 보정이 된다. 결국은 바뀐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생각을 해보세요. 드럼 브레이크를 옹호하고 드럼 브레이크 괜찮다 하시고 드럼 브레이크 뭐 어때? 나는 폭스바겐을 믿어. 이런 사람들이 과연 폭스바겐에 도움이 될까요? 안 될까요? 김정민이 폭스바겐의 드럼 브레이크 채용을 막 비판합니다. 이것만 싫을까요? 이것과 관련해서 갑론을박이 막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키워드가 뭘까요? 드럼 브레이크가 좋다? 드럼 브레이크가 나쁘다? 아닙니다. 키워드는 드럼 브레이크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일련의 상황들, 옹호하든 옹호하지 않든 폭스바겐은 환장하는 겁니다. 폭스바겐은요, 바라는 게 뭘까요? 드럼 브레이크 얘기는 잊으시오. 드럼 브레이크 말고 좋은 게 많으니까 이건 잊으시오. 왜? 드럼 브레이크는 환경 문제도 있고요. 드럼 브레이크는 디스크 녹나는 문제도 있고요. 드럼 브레이크는 회생제동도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딱 맞게 넣었으니까 그냥 좋은 걸로 생각하시고 타시면 됩니다 라고 이렇게 설명을 구석에다 놓고, 제목은 예전에 쓰던 드럼 브레이크가 아니기 때문에 Future of Drum Brakes 이렇게 딱 해놨어요. 그러니까 소비자들이 알아서 했겠지 하고서 그냥 가볍게 넘겨서 드럼 브레이크에서 다른 부분으로 신경을 쓰게 하는 게 폭스바겐이 가장 좋아하는 건데, 뜬금없이 이제 드럼 브레이크 얘기를 계속합니다. 누군가가 계속해요. 그러면 제가 당연히 껄끄럽겠죠. 저만 껄끄러운 게 아니라 이 친구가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도 드럼 브레이크를 옹호하는 분들이 그걸 좀 받아서 또 얘기를 안 했으면 좋겠는데 또 얘기를 해요. 막 좋다 그래요. 근데 사실 어떻습니까? 팩트는 드럼 브레이크는 좋은 게 아니에요. 예전에 이미 퇴출이 돼버렸고 제조 단계에서도 상당히 원가가 저렴하고 또 요거를 설치하기도 좋고 또 많이 팔면 많이 파는 대로 또 많이 남습니다. 그러니까 제조사들이 이거 드럼 브레이크 예전에 퇴출됐는데 이거 값싸고 좋았는데 아, 다시 넣었으면 좋겠다. 이거 뒤쪽에만 넣은 게 아니라 앞쪽에 4개 다 넣었으면 좋겠다. 아, 이거 회생제동하고 환경 문제 이렇게 해서 궁리 끝에 한번 해보자. 그래도 소비자들이 얼마나 반발을 할까? 소비자들이 과연 오래된 20년도 지난 이 드럼 브레이크를 과연 나쁘다라는 걸 기억하면서 반발을 할까? 요게 한 번만 먹히면 그 다음부터는 뭐 괜찮으니까 이렇게 해서 한번 내놓은 건데, 독일에서도 뭐 난리가 났었어요. 2020년도에. 뭐 미국에서도 그랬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차례입니다. 이제 우리나라에서 와서 대한민국에서 이제 김정민이가 아, 이게 문제 있습니다. 이거 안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폭스바겐이 아, 그래, 그럴 줄 알았어. 이제 시작되는구나. 그래, 한번 버텨보자. 그런데 이제 좋다라는 분들이 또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계속 얘기가 계속 계속 계속. 폭스바겐은 아, 그냥 대충 하고 좀 넘어가지. 아니, 그냥 좀 가만히 있지. 쟤 그냥 떠들다가 말게 좀 가만히 있지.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바꾸려면 계속해서 얘기를 해야 되고 계속해서 지적해야 된다. 좀 피곤하셔도 어쩔 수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이게 키워드로 올라와야 됩니다. 키워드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이제 대충 드럼 브레이크 이슈가 뭔지, 이게 왜 문제가 될 가능성이 있는지에 대해서 인식을 하시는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또 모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만으로도 부족합니다. 자, 기업은요, 자신들에게 불리한 상품성은 좋다 나쁘다 다 언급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걸 옹호하고 아, 괜찮습니다라고 대변해주면 제조사가 좋아할 것 같죠? 아닙니다. 제조사가 정말 좋아하는 건 고객님 그냥 조용히 쓰시면 안 될까요? 그냥 이거 언급 안 하시면 안, 이거예요. 언급을 안 해야 이게 좋은지 나쁜지에 대한 토론도 없고, 좋은지 나쁜지에 대한 토론이 없어야 이런 것들을 알아볼 수 있는 정보들이 없습니다. 그러면 대부분의 소비자들은 바빠요. 그렇기 때문에 검색을 해서 최대한 이런 것들이 걸러지지 않는 게 그들에게 유리해요. 그런데 좋다는 얘기, 나쁘다는 얘기가 막 섞여서 나오면서 시끄럽습니다. 그럼 관심 없던 사람도 이게 뭐지? 드럼 브레이크가 뭔지 몰랐던 세대의 소비자들도 이게 뭐지? 드럼 브레이크가 괜찮다라고 했던 사람도 왜 이러지? 라고 하면서 드럼 브레이크에 대한 이슈를 집중력 있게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드럼 브레이크의 원래 구조, 얼마나 값이 싸고 제조사 친화적인 부품인지 요런 팩트들이 점점 점점 진실에 다가가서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되는 거예요. 자, 모트라인에서 그런 의견을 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는 관심이 없고요. 뭐 그냥 얘기해주면 좋아요. 좋습니다. 다른 채널에서도 얘기해주세요. 좋은 얘기든 나쁜 얘기든 계속 해주세요. 좋습니다. 이렇게 되면 또 제가 아닌 누군가가 나오십니다. 자동차 미생님 나오셨어요. 그래서 엔지니어, 그분 오래되신 정말 능력 있는 엔지니어입니다. 내가 원가 위주로 해서 그리고 또 기술적인 부분에서 짚어줄게 하면서 근거 자료를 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주셨어요. 이런 증거들이 또 나오겠죠? 그럼 또 반대하시는 분들이 또 나올 겁니다. 야, 다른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고, 아, 내가 비율 하나 들어볼게, 뭐 이런 분들도 나오십니다. 다 나오셔서 본인이 원하시는 말씀을 하세요. 제가 바라는 게 바로 이겁니다. 그러면서 계속 화제의 중심에 드럼 브레이크를 놓아주셔서 이 키워드를 소비자들이 보면서 맞는지 틀리는지를 생각하게 상기시켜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확신하죠. 팩트가 정해져 있는 그런 이슈는 결과적으로 시간이 필요할 뿐이지 올바른 방향으로 귀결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좋은 의견이든 나쁜 의견이든 일단 제조사가 회생제동을 빌미로 전기차의 원가 절감을 해서 수익 증대를 하려고, 왜? 전기차는 지금 초반 사업 초기이기 때문에 생각만큼 그들이 바라는 만큼 많이 남지를 않아요. 그래서 막 줄여야 됩니다. 그런데 안전에 관련된 최후의 보루잖아요. 브레이크가 우리 생명을 지키는 이것마저 덜어내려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다른 거 시트 그래요. 예, 뭐 친환경 소재라고 좋은 이름 해서 좀 싸구려 시트. 지금 이것도 천연 가죽 아니에요. 아이오닉 5가. 저 이거 굉장히 좀 별로라고 생각하는데 이해합니다. 뭐 도어 트림 싼 거 썼어서 괜찮아요. 플라스틱 예, 괜찮습니다. 환경을 위한 거면 얼마든지 이런 건 이해해 줄 수 있는데 안전 마진을 줄이시면 안 됩니다. 한 번만이라도 위험한 상황을 극복할 수 있으면 그 마진, 기술은 엄청나게 중요한 겁니다. 제가 보험 한 지가 지금 거의 뭐 30년 가까이 되는데 자동차 보험 제대로 이걸 받아본 적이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모든 차들은 종합보험 그리고 대물 한도 빵빵하게 넣습니다. 왜? 앞으로 있을지 모르는 그 단 한 번이 지금까지 보험사에 갖다 바쳤던 그 수많은 돈을 상쇄시키고도 남는 가치가 있다고 보는 거예요. 드럼 브레이크가 일상 영역에서 괜찮을지 모르지만 단 한 번의 위험이 그 사람에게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낼 수 있고 비극을 가져올 수 있는데, 이 단 한 번을 위해서 못 들어오게 제조사가 막 수익 증대를 위해서 얼굴 철판 깔고 Future of Drum Brakes라는 부끄러운 그런 워딩을 하면서까지 이걸 적용하려고 하는 그 시도를 최소한으로 막아내는 그만한 가치가 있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어떤 의견을 제시하던 그분들의 의견은 관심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얘기를 들어야 될 대상은 폭스바겐이기 때문에 그분들이 어떤 의견을 내는지 관심이 없습니다. 두 번째는 그렇게 의견을 내주는 분들, 좋은 의견이든 나쁜 의견이든 동의하든 동의하지 않든 최대한 많이 해주세요. 그러면 제조사가 제발 좀 그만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 제조사가 가장 무서워하는 포인트를 건드리는 겁니다. 이제 제발 그만하시고 다른 상품성의 드럼 브레이크는 잊어주시오 하는데 안 잊어요. 미치고 환장하는 겁니다. 제조사 입장에서는. 그리고 다른 제조사들이 이 사태를 보고 있습니다. 소비자들이 어떻게 반응하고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떻게 여론이 형성되는지를 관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보다 만만치가 않을 겁니다. 네. 어떻게 해야 이슈를 만들고 어떻게 해야 소비자들이 제조사 아픈 구석을 정확하게 찌르는 키워드를 상단에 올릴 수 있는지에 대한 그 원리를 저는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이슈를 이제 잊으실만 하면 또 꺼내고 잊으실만 하면 또 꺼냅니다. 그러면 동의든 동의하지 않든 뭐든 하세요. 뭐든 하십시오. 여러분들이 하셔도 저는 상관없는 게 여러분들과 대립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과 논쟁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과 시시비비를 가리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모든 의견들이 하나의 흐름이 되고 이게 하나의 거대한 미사일이 돼서 폭스바겐의 드럼 브레이크로 꿈꾸는 그들의 수익 증대의 미래, 여기에 본진을 박살내게 될 겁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일부의 의견들에 너무 일비하지 마시고 이걸 즐기세요. 이 분위기를. 뭐 저희와 관련해가지고 뭐 나쁜 얘기들 뭐 댓글로 뭐 나오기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 뭐 그게 정말로 제가 잘못하거나 저에게 피해를 받아서 그렇게 된 게 아니라 뭐 그냥 자기 주장을 입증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죠. 선만 넘지 않으시면 돼요. 선 넘으면 안 되겠지만 뭐 충? 무게충? 드럼충? 저는 교육을 좀 잘 받은 사람이라서 또 점잖은 꼰대라서 저는 안 씁니다만 요즘엔 그런 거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그런가 보다 뭐 이렇게 그냥 뭐 폭스바겐에게 드럼 브레이크가 화살이만 될 수 있다면 뭐 그 정도쯤이야. 네. 상황이 제가 바라는 대로 잘 돌아가고 있어서 저는 아주 흡족합니다. 더 많이 들어오시고 더 많이 좋다 나쁘다를 언급해 주십시오.
그러면 폭스바겐은 더 곤란해질 거고, 폭스바겐이 곤란해지면 곤란해질수록 그걸 바라보는 제조사들은 야, 함부로 저거 했다가는 우리도 적골나겠구나 라는 타산지석을 만들 수 있게 될 겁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RM22 시승 현장이 아주 대환장 파티였습니다. 저희에게. 그거 관련된 이야기들은 저희가 같이 했던 우리 김드라님 그리고 장진영님 그리고 저 이렇게 모여서 에피소드로 재미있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